하나님께서 로그교회를 로그인 하셨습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배곧 신도시에 사는 많은 영혼들에게 진심으로 축하하고 싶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진실한 목사님 만나는 것 참 어렵습니다. 사모님 자랑을 좀 하고 싶은데 지금 현장에서 사회복지의 전문가로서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 이 시대에 준비된 여종입니다. 착하고 훌륭한 우리 준이 너무도 사랑스럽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게 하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드리고 우리 목사님과 가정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어, 제가 목사님을 서울 남지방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 중에 제일 잘생겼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리 목사님이 사십 대 후반으로 달려가고 있는데 한 이십 년 사이에 진짜 잘생겨졌습니다. 그렇게 삶을 살아낸 겁니다. 자기 얼굴에 책임질 줄 알게 됐습니다. 무엇보다도 생명을 살리는 성실함이 있으신 분입니다. 목사님 책상 또 제 책상에 목사님께서 예쁜 화분 한 개씩을 놔주셨습니다. 얼마 안 가서 제 책상의 화분은 죽었습니다. 목사님 책상의 화분은 예쁘게 자라더라고요. 제가 그때 그 모습을 보고 아, 이분에게 생명력이 있구나 라는 것을 마음속에 두고 있었어요. 제가 만나본 많은 목사님들 중에 단연코 제일 성실합니다. 오죽하면 너무도 사랑하는 아드님의 이름을 꾸준하라고 준이라고 한 겁니다. 성실한 분입니다. 그 누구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어, 우리 목사님께서 인스타그램 릴스로 새벽 예배 말씀 짧은 영상으로 올려주고 계시거든요. 저는 매일 확인하고 매일 은혜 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 두 에피소드만 소개시켜드리고 축사를 마치겠습니다. 인테리어 해놓으신 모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깨끗한 분입니다. 정리정돈, 그 모든 것에 반듯한 분이에요. 어느 날 새벽 말씀에 전문 용어를 쓰시더라고요. 본인 성격 중에 기스나는 걸 싫어한다고. 전문 용어 아닙니까? 그 다음 말씀에 제가 아주 크게 부딪혔습니다. 이렇게 아름답게 꾸며놓은 예배당에 본인 성격 같으면 기스나는 것도 아깝겠지만 이제는 한 영을 위해서 다 내어놓겠다고. 마지막 에, 느헤미야의 기도를 말씀하시면서 기도의 동기점검을 깊이 하라는 말씀을 제가 크게 은혜 받아 마음속에 받아들였습니다. 나의 기도는 어떤가? 귀한 목사님과 가정을 이 지역에 보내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